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오늘은 BZ10이라 그래서 이 KT 컨트롤러, 전기자전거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고급형 파츠 센서입니다. 2, 4, 바퀴가 이게 자석 박힌 걸 지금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 박혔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뒤쪽에가 약간 이렇게 볼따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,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홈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 부품이고, 요게 BZ10 방수잭으로 돼 있는 2P 안에 보면 이 방수잭으로 돼 있어요. 방수잭 줌이 잡힐려는지 모르겠는데 안에 보면 이렇게 2P, 3핀으로 돼 있네요. 3핀 방수잭으로, 2핀인 줄 알았는데 안에 3핀으로 이렇게 방수잭으로 돼 있네요. 이렇게 방수잭으로 돼 있는 이게 BZ10이라 그러더라고요. BZ10 파츠 센서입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